신나는데 이유가 어딨어?
쪼짜리면
그냥 좋은 거야.
사십팔. 와, 오우씨, 끌고 들어가 버리네. 오, 어디로 가냐? 오, 오늘 뭐 인생 낚시입니다. 인생 낚시. 아, 이제 사사대에서도 나옵니다. 와, 이 녀석 보세요. 자, 이 녀석은 찌를 끌고 들어가네요. <laughs> 자, 이 녀석도 사자가 안 됩니다. 삼십구 점 조금 넘네요. 삼십구, 삼십구 점 삼 정도 되네요. 영 점 칠 모자랍니다. 음. 오늘 이 정도면 인생 낚시죠. 뭐 원 없이 지금 덩어리 만나고 있습니다. 잔잔하던 날씨가 새벽 다섯 시가 되니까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지금 찌보기가 이제 어려워지겠네요. 덩어리 잡는 재미에 날 새고 있습니다. 오공대, 오공대. 그렇지. 옆으로 가져가냐? 와! 와, 이 녀석 진짜 크다. 와, 낚싯대를 넘어가 버리네. 오늘 인생 낚시하고 있습니다, 진짜로. 산란 특수 대단하네요. 제발 사자 대라 이게. 와, 이 녀석 보세요. 힘이 엄청나네. 가져가네. 바로 먹성이 좋으니까. 아, 이 녀석도 사자 안 되겠다. 아, 이 녀석도 삼십구네. 아, 계속 삼십구만 나오지. 아니, 이 차이가 뭡니까? 이걸 못 넘어요. 이 녀석도 사자가 안 되네요. 삼십구입니다. 자, 나이스 좋아. 계속해서 삼십구만 지금 세 마리입니다. 오공대에서 갑자기 연속해서 나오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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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쌍거리. 우와. 와. 자, 너는 여기서 잠깐 대기하고 있고, 너는 드럽봉이다. 오이구. 와, 이건 뭐. <laughs> 말문이 막힙니다. 말문이 막혀. <laughs> 이 녀석은 적은 녀석이고요. 큰 놈은 조금 이따 재겠습니다. 자, 너는 이 녀석은 조금 올챙인데 조금 작아 보이네요. 이제 삼십이네요. 아, 멋집니다. 이 녀석도. 얼마나 되냐? 너도 사짝 안 되냐? 미치겠네. <laughs> 이 녀석도 삼십구네. 와, 삼십구가 네 마리째 나와버리네. 자, 갑니다. 나이스 좋아. 최고입니다. 최고. 오늘 바람이 부는데도 나오는구나. 먹고 그냥 바로 째버리니까. <laughs> 와, 감았습니다. 이거 또. 하하이. 언제 나올래? 빨리 나와라. 오, 그렇지. 오, 이쪽으로 쭉, 쭉, 쭉. 야, 쭉 올려주네. 그래.
일로와, 일로와. 자, 지금 한 마리 걸려 있고 또 바로 좌측에서 찌를 쫙 들어주네요. 동동거리고 있네. 아주. 자, 이 녀석도 산란을 해서 상처가 좀 있네요. 십일 월척입니다. <laughs> 야, 힘이 삼십 일 치고는 힘이 어마어마하네요. 또 왔어, 왔어. 오, 오, 힘 좋네. 사공대에서 또 나와버리네요. 자, 삼십삼. 삼십삼입니다. 갑니다. 나이스, 좋아. 어이구, 씨. 아, 아, 어우. 떨어져 버렸네요.
이곳은 살치가 아주 많은 곳인데요. 지금 아침이 되니까 살치가 극성을 부립니다. 밤에는 찌 올렸다 그러면 다 붕어였는데 아침에는 허챔질이 계속 나오네요. 아, 사자가 결국은 안 나오는 거냐. 오늘 같은 날은 사자도 부럽지가 않다. 사자까지 했으면 좋겠는데, 아, 떡붕어 사자는 했습니다. <laughs> 삼십구만 네 마리를 했으니 최고가 삼십구 점 삼입니다. 영 점 칠 센티미터 부족해서 사자를 못했죠. 그러다가 또 덜커덩하기 때문에 기다려 봐야죠. 그치? 아이스 왔어. 와, 삼공대가 한 마리도 안 나오더니 삼공대에서 나오네. 오, 좋습니다. 오우야, 찌를 쫙 스무스하게 들어주네. 아, 이것도 사자가 아슬아슬하겠는데요. 아, 자, 멋진 녀석 나왔습니다. 아, 낮에 보니까 멋지, 멋지죠. 밤에 나온 녀석들이 다 이런 녀석들이었습니다. 아, 밤에 보니까 조금 덜 했을 거예요. 예, 이렇게 잘생겼더라고요. 캐치를 한번 하자. 캐치를 한번 하자. 야, <laughs> 드디어 사자가 나왔네요. 이 녀석을 그렇게 기다렸습니다. 아, 야, 고맙다. 야, <laughs> 삼십구를 네 마리를 하고 드디어 아침에 사자가 나오네요. 야, 멋집니다. 야, 이제 쪼사리는 덩어리 조사예요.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나이스 좋아.
오, 좋습니다. 최고 최고. 아, 좋습니다. 아주 오늘 뭐 결국은 하는구나. 접으려다가 사자의 아쉬움하고 그리고 삼공대에서만 안 나왔어요. 그래서 삼공대에서 잡아내면서 전 낚싯대가 다 나왔습니다. 이 멘트를 하려고 기다렸는데 제가 바라는 대로 다 됐습니다. 전 낚싯대에서 골고루 다 나왔고요. 그리고 사자도 했습니다. 뭐냐 저거. 그래, 동동거리냐? 아, 그렇지. 찌가 사자 나오자마자 찌가 동동거리고 있네요. 음, 자, 여기가 떡이 있더라고요. 떡이. 자, 떡이 한 마리 나왔네요. 어제 농사입니다. 요게 사자고요. 아침에 나온 녀석입니다. 이야, 갑옷 튼튼하다. 다 갑옷이네요. 음, 이 녀석도 갑옷이 그냥 비늘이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아, 빵 보세요, 빵. 요건 빵이 더 좋습니다. 아, 빵 보세요. 나이스 좋아 쌍으로 인사드립니다. 갑니다. 나이스 좋아. 야, 오늘 이런 녀석으로 진짜 인생 낚시를 했습니다. 아, 정말 좋네요. 이번 출조는 두원권 소류지에 나와서 하룻밤 일박 낚시를 해봤습니다. 오후에 비바람이 엄청 잡혀 있어요. 그래서 일찍 마치게 됐습니다. 총 붕어는 월척급으로 열다섯 마리 정도 잡은 것 같습니다. 완전히 덩어리로만, 허리급 아래로는 빼고 허리급 이상으로만 해서 일곱, 여덟 마리가 됩니다. 떡붕어 사십이는 정말 또 오래간만에 떡붕어로 사자 해봤습니다. 정말 재미난 낚시 했으니까요. 오늘은 기분 좋게 끝내고 다음에 또 다른 곳에서 더 멋진 붕어 들고 더 멋질 수 있을까요? <laughs> 하여튼 더 멋진 붕어 들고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샤!
신나는데 이유가 어딨어?
쪼짜리면
그냥 좋은 거야.